여러분, 오늘은 임신 28주차 2일 화요일이고요. 카메라 진짜 오랜만에 켰어요. 아침을 먹겠습니다. 일단 계란. 집에서 밥솥으로 찐 거거든요. 맛있어요. 훈제랑 같이. 계란 먼저 먹어주고 제가 저번부터 강추했던 두유 먹어줍니다. 아니, 요즘 너무 바빠서 점심에 카메라를 켤 여유가 없어요. 무려 식이섬유가 15g에 단백질이 6g 들어. 갑자기 영업팀 부장님이 부르셔서 다녀왔어요. 확실히 얘를 먹어야 응가를 잘해요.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 방지 단백질이랑 식이섬유를 먹어줬잖아요. 그리고 쿠키를 먹어줍니다. 얘는 뭉구점 말차 초코칩 돌뭉이. 맛있다. 말차 맛이 은은하게 잘 나면서 초코칩이 많지 않아가지고 말차 맛도 은은한데 초코 맛은 더 은은해서 말차 맛을 가리지 않아요. 그래서 좋아요. 초코칩이 여기 단면에도 없다. 맛있다. 쌀가루랑 아몬드 가루로 만드신 거래요. 일단 오늘까지 약간 해보고, 아, 좀 살겠다. 어제 밤에 배고파서 못 잤거든요. 여러분, 람쿠 요만큼만. <laughs> 확실히 자극적이야. 황치즈 초코칩이에요. 어제 남편이 야식으로 치킨피자 먹는 거 참았거든요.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어제 갑자기 카메라를 껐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찍어보려고요. 어제도 야근을 했고요. 오늘은 야근을 안 할 거예요. 오늘은 진짜 칼퇴할 거야. 콩지니빵 먹어볼게요. 이제는 아침에 이렇게 촬영을 할까봐요. 아침 먹는 거. 이렇게 초코칩. 진짜 담백해요. 저번 주부터 한 5일 연속 야근하고 있는데 막 그렇게 힘들지는 않아요. 저는 진짜 체력이 너무 좋은 임산부 같아요.
어제 샌드위치 사면서 같이 온 그릭 요거트. 맛있다. 이번엔 콩레오. 지금 라미쿠키랑 윤달베이커리 F급 하고 있어요. 오레오 맛이 엄청 은은해요. 이렇게 은은한 오레오 처음이야. 진짜 담백합니다. F 다 됐다. 하나 더 돌림. 요거트랑 궁합이 진짜 좋다. 너무 맛있는데? 리필. 많이 먹고 9시 전이지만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짠! 여러분, 오늘의 빵 쇼핑. 든든.
그 기분이 오늘 경기에서 그대로 이어지는지 모르겠네요. 그대로 이어져야 되는 상황.
불었는데 맛있어. 더 꾸덕꾸덕해져서 맛있어.
돌지 않았습니다.
진짜 맛있다.
박세웅 선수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지금 아웃카운트 상대할 때의 모습 어떻게?
맛있다. 열, 스윙 삼진!
3개째.
음.
네.
좀 더 차갑게 해서 먹어야 맛있긴 한데. 맛있다. 안에 호두 있는 것 같은데? 역시 기본. 짠! 어제 잠실에서 사온 쭈롱베이커리 쿠키 먹어볼게요. 쭈롱베이커리에 이렇게 샌드 쿠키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요거는 견과 곡물. 요렇게 쭈롱 쿠키 오랜만이라서 설레요. 미숫가루 맛인가? 되게 고소한 맛. 방금 피스타치오 먹었는지 피스타치오 맛도 나고 맛있다. 와. 크림은 되게 꾸덕해요. 율무차 맛. 맛있다. 쿠키지에서는 단맛 거의 안 느껴지고 크림이 달달하면서 고소해요. 기대 이상. 쿠키만 한번 먹어볼까? 쿠키 자체에도 은은한 단맛이 있으면서 고소해요. 역시 쭈롱 쿠키 맛있어. 진짜 율무 맛이 엄청 진해요. 와, 맛있는데? 얘는 피스타치오. 이렇게. 역시 피스타치오 맛집. 진짜 맛있다. 피스타치오 크림치즈. 너무 맛있다. 여러분, 제가 이번 주는 영문 보고서 늪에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달달구리 먹어줘야지 머리가 잘 돌아가니까. 하루 냉장 보관 상태로 먹는 건데 너무 괜찮은데? 여러분, 요거 강추 진짜. 가을밤. 일단 쿠키지가 맛있어. 바밤바 맛은 안 느껴지고요. 원물 밥맛인데 원물 밥맛이 엄청 센 건 아니고 그냥 쿠키지 기본이 맛있다. 부스럼 장난 아니야. 맛있는데 다른 맛들도 궁금해져요.
진짜 꾸덕하다. 쿠키지가 은은하게 단 게 되게 매력있습니다. 피스타치오로 마무리해. 저는 피스타치오랑 견과곡물 공동 1등, 가을밤도 너무 맛있지만 3등. 피스타치오 맛도 진한데 크림치즈 자체의 맛도 진해요. 나머지는 얼려뒀다가 나중에 먹을게요. 여러분, 저는 지금 야근 중인데 아까 감자탕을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안 고파서 저녁을 안 먹었는데 요거 엊그제 산 뭉구점 푸딩 이거 오늘 안 먹으면은 뭔가 상할 것 같아서 먹어보겠습니다. 뭉구점 망고 푸딩 과일 들어간 거라서 너무 맛있어. 와, 진짜 왜 이렇게 맛있어? 지금 세 숟가락 먹었는데 반 먹은 것 같아. 진짜 맛있다. 많이 안 달달한데 달달해요. 망고가 달달해. 그리고 망고 맛이 엄청 진해가지고 너무 맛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들어가? 배부른데. 크림이 저번에 바나나 푸딩처럼 엄청 훌렁훌렁한 재질이긴 하거든요. 망고에서 물도 나온 것 같고. 와, 근데 너무 맛있다. 그리고 이 크럼블이 너무 맛있어. 어떡해. 와, 진짜 순삭. 완전 순삭. 와. 뭉구점 때문에 부산 가고 싶어. 팝업도 안 오나? 에이블리 팝업 안 하나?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얘네는 뭉구점 푸딩이에요. 진짜 너무 맛있었거든요. 쑥쑥 푸딩. 이렇게. 그냥 뭉구점 비건 크림이 너무 맛있어요. 와, 떡도 엄청 몰랑몰랑해. 안에 호두 들어있고 쑥맛이 엄청 진하지는 않아요. 맛있다. 역시 쑥. 엄청 진한 쑥 기대하신 분들한테는 실망하실 텐데 맛있어요. 저는 이 정도도 너무 맛있어요. 얘는 돼지바. 이렇게 크럼블. 돼지바 맛 난다. 아니, 완전 그냥 완전 돼지바인데요.
맛있다. 뭔가 크림이 저번에 택배로 받았을 때보다 훌렁훌렁하거든요. 덜 꾸덕한데 그래도 맛있어요. 와, 왜 바삭하냐? 얼렸다가 통시키고 지금 냉장고에 이틀을 있었는데도 크럼블이 바삭해요. 상큼해. 점심이 이렇게 끝. 아, 근데 진짜 문구점 팝업 또 왔으면 좋겠다. 너무 너무 제 취향이에요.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회사 빵동고 털기를 계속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쭈롱베이커리 쭈딩. 이거는 근데 되게 예전에 사놨던 거예요. 빵동고에 굉장히 오래 있었습니다. 흑임자 쭈딩. 쭈롱베이커리 흑임자가 엄청 맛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진해. <laughs> 살짝 시큼한 맛이 나는 흑임자. 한 1시간 반 정도 자연해동시켰고 맛있다. 이렇게 크림이랑 크럼블 밖에 없어요. 고소해. 와, 진짜 신기하다. 얘는 초코쭈딩. 이렇게 원래 이쯤 되면은 배뭉침이 되게 자주 온다고 그러던데 저는 아직 배뭉침을 한 번도 못 느껴봤거든요. 이렇게 야근하면서 같은 자세로 오래 앉아 있는데도 아직까지 배뭉침은 없어요. 와, 초코 진짜 고급진데? 제가 좋아하는 초코맛. 와, 진짜 진해. 와, 흑임자보다 얘가 더 꾸덕하고. 쭈딩 아직도 나오나? 제가 예전에 피스타치오 쭈딩 미친듯이 많이 먹었잖아요. 한때 그게 인생 디저트였는데. 초코 많아. 뜨아. 딱 간식만 먹어야지. 맛있다. 와, 초코 왜 이렇게 맛있냐? 저 초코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진짜 맛있다. 와, 오늘 초코순이다. 와, 왜 이렇게 맛있냐? 여기까지만 먹어야지. 그럼 오늘도 화이팅!
시간은 1초 3호가 나옵니다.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 오늘은 산전 마사지 예약 있어가지고 오후 반차거든요. 점심으로 엊그제 먹다 남은 쭈롱 쿠키를 먹을 건데 제가 이거 냉동실에 넣어놓은 줄 알았는데 냉장고에 있더라고요. 가을밤 먼저. 쿠키지가 아주 눅눅해졌어. 아니, 오늘 산전 마사지 받는데 마사지 받고 나서 상담을 한대요. 마사지를 더 끊을 건지 안 끊을 건지. 이미 제가 결제한 산후조리원 비에는 4번인가 마사지가 포함이었는데 거기서 추가로도 마사지를 할지 말지 결제를 해야 되는데 이게 오늘 당일 결제를 해야지 훨씬 저렴하더라고요. 근데 가격 보고 깜짝 놀랐잖아. 제일 비싼 게 400만 원. 슬림 면역관리. 근데 오늘 결제하면 290만 원. 그리고 체중이 15kg 증가했을 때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VVIP 코스가 있는데 그게 320만 원. 8회 받는데. 근데 오늘 결제하면 240만 원. 아니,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저는 마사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가슴 마사지를 받아야 젖이 잘 돈다 그래서 가슴 마사지는 받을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피스타치오. 역시 피스타치오. 쿠키지 눅눅해졌지만 맛있다. 상하진 않았다. 그럼 후다닥 먹고 마사지 받고 마사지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저번에 잠실 팝업에서 사온 미니데일리 베이커리 과자를 먹어볼게요. 요거는 쌀브레인가봐요. 오브레 소금맛. 많이 단단한 식감은 아닌데 짭짤해. 이건 스테비아가 들어갔대요. 굉장히 정말로 플레인한 맛. 담백합니다. 지금 라미쿠키 F급 하고 있어요. 와, 먹는 거 들어가자마자 태동 장난 아니에요. 아니, 어제 밤에는 태동이 너무 심해서 잠을 못 잤어요. 진짜 얼마나 활발한 아이가 나오려고. 굉장히 퍽퍽한데 담백해서 매력있다. 커피랑 궁합 너무 좋다. 막 커피랑 먹었을 때가 찐인데요?
커피랑 융화되어서 나는 맛이 너무 맛있어요. 아, 얘는 무조건 뜨하다. 얘는 민어쿠키 꼬소미. 엄청 바삭한 느낌? 참깨맛. 얘는 코코넛 슈가 들어간대요. 맛있다. 약간 비건 쿠키 느낌 나는 그런 재질. 참깨맛 이런 거 좋아해서 맛있어요. 많이 먹으면은 턱 아플 그런 식감이거든요. 단단해도 턱이 안 아픈 애가 있는데 얘는 조금 턱 아플 식감. 여러분 다음 주에 먹을 라미 쿠키를 F9 팼고 얘는 오늘 먹을 거. <laughs> 역시 나는 라무쿠인가 봐. 고소해. 너무 좋다. 아니 여러분 저 어제 산전 마사지 받았잖아요. 마사지 받고 나서 이제 마사지 몇 번을 더 추가할 거냐 그 상담을 받는데, 아니요. 아무튼 영업을 해야 되시는 건 알겠는데 마사지를 안 받으면 진짜 살이 아예 안 빠지고 몸이 완전 망가질 거 마냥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막 이런 건 원래 남편이 다 끊어준다. 애 낳는데 막 시부모님께서 지원 안 해주신다냐 막 이러면서 엄청 결제를 하도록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너무 비싸서 생각이 없다 했더니 일단 계약금이라도 걸고 가라고. 그래서 일단 계약금 30만 원 걸었잖아요. 오늘만 이 가격이라며 계약금 걸면은 다음에도 그 가격으로 결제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상술이 웃긴 것 같아요. 차라리 그 돈으로 나중에 헬스장 PT를 끊으면은 몸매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무슨 상술이야. 모르겠어요. 그 마사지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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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인 건지. 얼그레이 맛있어. 아니 그냥 상술인 건지. 그리고 제가 원래 마사지를 별로 안 좋아해서 어제도 마사지 받고 와서 여기 목 뒤랑 종아리랑 아파요. 맛있다.
저 6kg 찐 건 별로 많이 찐 것도 아닌데 벌써 살이 많이 쪘네 이러면서 셀룰라이트 봐 이러면서 되게 엄청 뚱뚱한 애 취급했어요. 그래서 일단 거기서 기분이 나빴어. 물론 날씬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까지 말하면서 지금 뚱뚱하고 나중에는 살이 안 빠질 거니 꼭 마사지를 끊어야 된다는 식으로. 그리고 저 자연분만 할 거라고 했더니 아들은 머리가 커서 자연분만하기 딸보다 더 어렵다고 몸 더 망가질 거라고, 요즘은 제왕절개보다 자연분만이 더 몸이 망가진다고 회복 오래 걸린다고. 뭔가 너무 별로였어. 맛있다. 이번 주 토요일에는 만삭사진 촬영이 있거든요. 이제 그때는 만삭사진 촬영 원본이랑 이제 애기 성장 앨범 이거에서 이제 계약을 유도를 한대요. 내일도 막 기분 나쁜 거 아닌가 몰라. 아무튼 이런 상술들이 있습니다. 진짜 안 그래도 들어갈 돈이 많은데 뭐 얼마나 더 뜯어내가려고 하는 건지. 성장 앨범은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임신 31주차 1 월요일이고요. 라미쿠키 아침으로 먹을 건데 너무 배고파. 이거는 감자후추. 맛있다. 뜨아. 완전 완전 꾸덕해요. 안에 견과류도 없고 초코칩도 없어서. 근데 이 감자후추 너무 매력있다. 아, 요즘 커피랑 먹는 게 왜 이렇게 좋죠? 너무 맛있어. 아, 여러분, 요거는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멍이 아니고 점입니다. 몽고반점. 저희 집안 김해김씨 장녀들에게 있는 점이래요. 요거는 너츠 초코칩 진짜 오랜만이죠. 너츠 초코칩 너무 오랜만이야. 역시 클래식. 이 초코가 뜨거운 커피에 사르르 녹는 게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저 주말에 만삭사진 찍고 왔거든요. 조리원 연계해가지고 만삭사진을 무료로 찍어주는 곳이 되게 많아요. 이게 성장 앨범을 계약하게 하려는 그런 영업 방식이거든요. 만삭사진을 무료로 찍으면서 성장 앨범 계약을 하게 하는? 근데 저희는 성장 앨범을 안 하려고 했어요. 너무 비싸기도 하고 저희가 찍어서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뭔가 그런 상술에 넘어가고 싶지 않아가지고 안 하려고 했는데 만삭사진 찍으니까 만삭사진 결과물도 너무 마음에 들고 구성품 대비 금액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성장 앨범 계약을 하고 왔습니다. 150만 원. 비싸긴 한데 예전에 가족사진 2개 찍었을 때가 80만 원인가 나왔는데 그거 생각하면은 구성 괜찮은 것 같아서 150만 원에 남편이 단호하게 안 한다고 했었었는데 막 그 영업하는 거 듣고 막 사진들 보더니 이건 안 해주면 후회할 것 같다고 그래서 했어요. 근데 잘 하길 잘한 것 같아. 근데 그날 막 100일 사진, 돌 사진 찍으러 온 애기들이 전부 아들이었어요. 근데 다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지금 제 주변에 뱀띠 맘이 많아진다고 했잖아요. 성별 나온 애기들이 또 전부 아들이야. 왜 뱀띠는 또 전부 아들인 거예요, 제 주변은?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이거는 말차 초코칩. 요즘 말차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제가 만삭 사진 찍고 바로 이어서 구독자님들하고 집들이 겸 빵파티를 했거든요. 근데 송미방앗간에서 산 말차랑 호지가 제일 맛있는 거예요. 왜? 이 카페인 들어간 게 왜 제일 맛있지? 나는 말차가 너무 좋아. 오늘 아침 끝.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이고 딜라이틴 쿠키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달달한 쿠키가 땡겨. 오리지널 라인은 진짜 맛있어요. 그럼 제가 뭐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냐면 저번 주 수요일날 31주 정기검진을 다녀왔는데 아니 글쎄 봉봉이가 머리는 엄청 크고 몸통이랑 다리는 엄청 짧은 거예요. <laughs> 엄마가 단 거를 많이 먹으면은 머리가 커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단 거를 의식적으로 줄일까 생각 중입니다. 아니, 줄여야 될 것 같아. 줄일래. 맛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끼만 이렇게 디저트를 먹는 거지. 원래 하루 두 끼 디저트 먹었으면 한 끼로 줄일게요.
아, 초코 부분 진짜 맛있다. 그래서 오늘 디저트는 이걸로 끝. 제가 키가 작고 오빠는 머리가 커서 그 유전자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혹시 단 거를 줄이면은 머리가 작아질 수도 있으니까 <laughs> 지금부터라도 단 거를 좀 줄여보겠습니다. 황치즈. 은은한 황치즈 맛. 쫀득해. 저번 주에 마이크를 모르고 집에 가지고 가서 마이크가 없어요. 되게 짭짤함도 잘 느껴지고 맛있다. 그리고 여러분 저 쿠키 리필해왔어요. 그 32주부터 임산부 다시 단축 근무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31주 1일차부터 쓸 수가 있대요. 그래서 저 저번 주 월요일부터 단축 근무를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4시 퇴근이에요. 4시 퇴근 진짜 너무 좋아. 이거는 오리지널 카라멜 초코칩. 맛있다. 제가 저번 주에 월화 단축 근무하고 수목금은 이제 제주도 가가지고 휴가였는데 월화 중에 하루만 이제 일찍 갔거든요. 화요일은 너무 바빠서 월요일만 일찍 갔는데 하필 단축 근무하고 이제 집에 가는 버스 타는 그 시간에 중고등학생들이 이제 하교할 시간인가 봐요. 와, 그래서 버스에 사람이 진짜 많아요. 전 단축 근무하면 교통편이 좀 널널할 줄 알았거든요. 제 착각이었어. 카라멜은 오리지널 가나슈랑 많이 차이는 안 나요. 둘 다 그냥 똑같이 맛있어. 얘는 녹차. 아, 진짜 요즘 녹차 너무 좋아. 요즘 최애 디저트 녹차가 될 판이에요. 왜 이렇게 맛있지? 그럼 오늘 아침 끝.